그래서 선생님으로서 지금 이제 경력이 몇 년 되신 것 같은데, 그 엄태상 선생님은 어떤 교사인지, 뭐 여기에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어떤 좀 나만의 생각과 철학을 가지고 교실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계신지 그런 얘기도
음, 음, 음.
음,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어,
네,
같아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저는 이제 에듀테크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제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아이들한테 좋은 혜택이 간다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그쵸.
기술로서 뭔가 좀 더딘 아이들도 더 봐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도 같고, 또 이제 아이들은 미래 사회를 살아갈 아이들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미래 미래 기술의 혜택을 좀 미리 맛보게 해주고 싶다 이런 것도 있고, 결국에는 아이들이 결국에는 미래 사회에 나아갔을 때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 어떤 경험을 시켜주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음, 음.
특히나 지금 사회가 너무 급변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그쵸.
급변하고 있는 사회에서 불확실성의 시대에 가장 확실하게 아이들이 확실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걸 항상 고민하고 좀 수업을
음,
음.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태블릿이라도 한 번 더 써보게 하고, 뭔가 유용한 기술이 있다면 그걸 교육과 접목해서 같이 한번 경험해 보기도 하고, 이런 기술이 생겼을 때 어떤 문제도 함께 따라오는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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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개인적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사회가 엄청 급변하다고, 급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교육 현장에서는 좀 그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엄태상 선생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엄태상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이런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미래의 교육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혹은 어떻게 변화돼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혹시 상을 가지고 계신지.
음,
사실 저마다 그 미래 교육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마다 저마다 그리는 그림이 다 다르죠.
그렇죠.
네, 그쵸.
예.
그게 네, 큰 것 같아요.
맞아.
어떤 분들은 공간 혁신을 해야 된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일 인 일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어야
음,
음, 음.
된다 라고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미래 교육의 모습은 정말 학습 격차가 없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학습 격차가요?
예,
오히려?
없어질 것 같다.
음,
예, 오히려.
아,
예. 왜냐면은 이제 인공지능 튜터라든가 아니면 스마트 기기 이용이 좀 보편화되면은
네. 음,
음,
누구든지 자기에 맞는 속도에 맞게 공부를 할 수가 있고, 또 그런 기술적 혜택을 더 많은 사람이 누릴, 더 많은 학생들이 누릴수록 그런 격차라는 것이 점점 좀 줄어들지 않을까 좀 생각이
음,
음.
음, 네,
들고요.
어떤 면에서는 그 격차가 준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각자 자기의 개성이랑 관심에 맞춰가지고
그쵸?
네,
기본적인 건 물론 소양은 갖춰야 되겠지만
예.
음,
그렇게 아이들이 자기마다 소질이나 자기 관심에 따라서 뭔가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그걸 좀 지향해야 된다 그런
음,
음,
말씀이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예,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부분을 가지고 또 에듀테크 스쿨을 운영하고 계신 것도 있겠네요.
네, 그쵸. 결국에 에듀테크의 최종 수혜자는 아이들이 되어야 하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예, 테크로 이렇게 미래 교육을 구현하고 그 미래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혜택을 보는 그런 미래 교육을 좀 저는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이제 미래 교육이 이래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단초를 이제 에듀테크 스쿨에서는 어떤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아이들한테 한번 접근해보고 있다라는
네. 음, 음,
음,
좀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이런
음.
네.
생각이 있어서.
수업 사례 같은 거
네네.
수업 사례. 네.
말씀하시나요? 네.
네네.
여러 에듀테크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한 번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이런 서비스가 있으면 어떨까? 좀 머릿속에 떠오른 거를 한번 직접 만들어보고 기획해보고
음,
아,
디자인해보고 실제로 만들어서 배포해본 적이 있거든요.
어, 네.
네.
어, 앱을 개발하셨다는 뜻일까요?
이게
아,
오,
앱 개발. 어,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웹사이트로 좀 개발을
음,
어, 네.
해서 아이들이 수업, 선생님들이 수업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좀 만들어 봤는데, 그걸 만들어 보면서, 아, 진짜 이런 에듀테크가 선생님이 만들었을 때 정말 교육의 수업에 정말 의미 있게 쓰일 수 있고, 어, 많은 에듀테크 서비스들이 좀 이런 선생님들의 목소리, 선생님들의 니즈를 잘 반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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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까 말씀하신 그러면 그 앱은 어떤 이제 교육 활동들을 지원하는
네.
음, 음, 음.
앱이었나요, 혹시? 웹이었나요?
우선, 예, 우선, 어, 아이들과 좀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은 창체 시간에 같이 좀 즐길 수 있는 간단한 보드게임 형태로 된
네. 네네. 어,
어, 네.
웹사이트도 있고, 선생님들이 좀 그 우리 칠판에 뭐 띄워놓는 디지털 칠판 있잖아요.
네네.
아,
어, 네.
그런 띄워놓을 만한 그런 어, 프로그램을 어, 이렇게 수업에 이용할 수 있도록 좀 만드는 것도 있고,
네. 음,
아, 뭐 작은
예,
음.
뭐 타이머나 이런
아,
예, 예,
느낌처럼.
네네네.
어, 네.
그런, 그런, 예, 지금은 잘 나와 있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아서, 예, 있지만 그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아니면 이제 선생님들이 좀 평가 같은 거를 좀 어려워, 이렇게 평가 문장 같은 거를 좀
그쵸. 어. 아, 있죠. 네. 어,
오, 네.
네네네.
참조할 수 있게끔 그런 평가 문장 레퍼런스들을 모아놓은 사이트도 이렇게 만들고, 네,
음,
어, 네.
이런 접근들을 했는데, 어, 이런 걸 해보니까 확실히 선생님, 교육 현장에 대해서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건 선생님들이고, 그런
그쵸.
음, 그쵸.
선생님들로부터 아이디어나 이런 노력들이 나올 때 정말 교육은 바뀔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교육부나 이런 데서 열심히 서비스를 만들어서 우리한테 제공은 해주지만 이게 뭔가
음, 음. 썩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
엄청 불편하진 않지만 뭔가 이렇게 진입장벽 같은 뭔가가 있어서
어,
음, 네.
어, 그쵸.
사용하기가 잘 안 되고 그런 것들을 사실은 정말 디테일한 부분이고 미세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디테일한 거 차이 하나하나 때문에 뭔가 잘 안 되거나 혹은 되게 잘 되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문턱을 낮춰준다라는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네. 그것들을, 음, 네. 음, 음, 음.
예, 선생님들이 더 의견을 많이 내줘야만
많이, 그쵸.
아, 그쵸. 어,
예, 결국에는 선생님들이
어,
그쵸.
수혜를 입게 되고 그 수혜는 고스란히 아이들에게 가게
그쵸. 그쵸.
음,
되니까 저는 선생님들이 더 이렇게 에듀테크에 대해서 이런 많은 목소리를 내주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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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근데 사실 지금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하나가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약간 강제적으로 그런 기술적인 디바이스에 접근을 하게 됐잖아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아이들에게는. 근데 그러면서도 반면에 지금 저희가 올해부터는 이제 거의 전면 등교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아이들이랑 눈을 맞추고 오히려 디바이스 없이 원래 했었던 그런 아날로그시 아날로그 방법으로 좀 더 활동을 하는 게 뭔가 좀 더 의미 있다. 아니면 에듀테크로서의 이제 수업을 받는 게 좀 너무 기술에 좀 치우쳐져 있다라던가.
음, 그런 약간 선입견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런, 네.
우리 요즘에 보면 애들 휴대폰 계속 보고 있으면 <laughs> 이런 느낌처럼 어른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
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사실 약간, 어, 부정적인 시선을 받아보셨었던 경험이 있으신지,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좀 궁금하네요.
음,
네.
우선 제가 만난 학부모님들 중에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회의적이신 분도
음,
음,
있고 또 제가 직접적으로는 듣진 않아도 그런 댓글들 많이 좀 읽잖아요.
음.
음,
아하, 네.
예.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아날로그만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라 생각하고 디지털 기기만 사용해서 수업을 한다, 뭔가 무조건 디지털만 해야 된다, 요것도 사실은 맞는 말은 아니죠.
음, 음, 음,
on과 off를 확실히 해서 그 저는 테크를 사용할 때 그 테크를 사용하는 목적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아, 네.
이 아이가 테크를 사용해서 이것을 익혔을 때 더 효율적이다, 더 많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
음, 음, 음,
그럴 때는 테크를 이용하는 것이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의 터치가 필요할 때는 그런 아날로그 방식의 수업이 더 의미가 있을 때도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음,
음,
이런 목적을 확실히 하고 어, 모든 것에 디바이스를 다 도입한다, 요거는 틀린 생각이라는 거.
음, 음,
음.
on과 off를 확실히 할 때 그런 테크의 쓸모는 더 잘 드러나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어, 디지털과 아날로그 다 가지고 있다 우리
아, 그럼요.
아, 그치.
에듀테크 스쿨은 <laughs> 그런 느낌으로.
예, 그럼요. 예.
아, 그런 느낌으로.
네.
네, 좋네요. 최근에 그리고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챗 지피티가 워낙, 그쵸, 연초부터 엄청 이제 붐을 일으켜서 교육 현장에도 어떻게 도입해야 할 것인가라는 논의들이 참 활발하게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 네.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땐 챗 지피티가 교육과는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가능성을 보고 계신지 좀
음,
음, 네.
궁금하네요. 네,
우선 챗 지피티라는 것이 생성형 에이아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어떤 질문이든 어떻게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좀 많은 이렇게 생산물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챗 지피티를 어떻게 교육에 사용할까 지금 논의가 너무 활발히 되고 있어요.
음, 네.
이제 매주 기사 쏟아지는 거 보면은 내가 살고 있는 시대가 진짜 특이점 시대가 온 것 같다라는 생각도
네.
아,
들어요. 학교에서는 지피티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 우선 이제 학생들은 이제 챗 지피티를 조금 어, 절제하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해요. 학생 학생
음, 어떤 의미로?
아, 어떤 의미로? 네.
어, 이제 챗 지피티한테 뭐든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시키는?
아, 네.
아,
예, 어떤 서치, 어떤 것을 검색하든 무슨, 이렇게 학생들에게 필요한 거는 그 시기에 뭔가 생각하는 능력,
네.
음, 네.
내, 내 생각을 아니, 탐구하는 능력, 생각하는 능력이 중요한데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뭐든 다 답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빨리 답을 얻어버리면은
음,
아,
아이들이 직접 사고하는 거에 대해서 필요를 못 느끼고 어, 빠르게 답변이 나오지 않으니까 스스로 생각하기를 좀 멈추고 다 챗
사고하는, 음, 네.
네.
지피티한테
음,
아, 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위임해버리는 그런 어, 위험성이 있죠.
음, 음,
예. 우리 뇌도 어떻게 도파민을 빨리 얻는 방법으로 좀 반응을 하잖아요.
네.
음,
근데 너무 빠르고 빠르게 답을 얻어버리면은 느리게 답을 얻는 거에 더, 더 이상 흥미를 못 느끼는 거예요.
아, 그쵸.
그래서
네.
음,
아이들한테는 이런 발달의 시기에 챗 지피티를 접하는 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것 같고,
음,
일단 그럼 초등에서는 쓰지 않는 게 낫다.
현재 챗 지피티는 연령 제한이 걸려 있죠. 초등은 사용할 수가 없고요.
아,
예, 중고등도 이제 조금 더 절제해서 사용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이제 선생님들이 좀 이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아,
음,
들어서 선생님들의, 선생님들이 챗 지피티에게 어떤 수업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영양소에 관련된 수업을 하고 싶어서 사십 분 분량의 영양소 수업을 이렇게 설계,
아,
플랜을 짜줘. 어,
설계해줘 하면은 도입 정- 전개 정리까지 다 해주거든요.
설계해줘. 음,
네.
이제 선생님들은 무엇을 하면 되냐?
오,
그거를 우리 교실에 맞게 잘 이렇게 조,
어,
교사교육 과정화?
조정을 하는 거죠. 예, 조정을 갖다 쓰라는 게 아니라 잘 우리 실정에 잘
네, 네.
그쵸.
조정하고 이제 거기로부터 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음, 네.
음,
들고요.
음,
이제 어, 저는 이런 서비스도 봤어요. 지피티 기술을 이용한 건데 어, 글쓰기 이제 뭔가 아이들이 질문 만들기나 이런 글 간추리기 연습을 하기 위해서 좀 텍스트가 많이 필요해요.
아, 네. 음, 아,
근데
음, 음,
그쵸.
텍스트, 근데 교과서에 있는 텍스트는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내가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그런 주제나 또는 이런 시기에 맞는 주제에 맞게 글감을 생성해줘 라고
음, 음.
음,
아, 네.
지피티한테 시키면 그 글감을 뽑아주고 저는 그걸 아이들과 수업에 이용하고 뭔가 수업
음.
음.
아, 네.
자료로서 좀 활용을 할 수 있고 이런 어, 선생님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접근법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제가
예.
음,
들어본 결론은, 저의 결론은 아이들이 직접 지피티를 만나는 건 좀 보류를 시켜놓고 거기 선생님이 중간에서 잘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아이들 대신해서 뭔가 가교 역할을 잘하는 게 좋겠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음. 어, 교사의 역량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깨가 점점 또 무거워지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럼요. <laughs>
그만큼 또 활용할 수 있는 디바이스가 많아지는 만큼 저희도 또 연구를 활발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지금 현재의 엄태상 선생님의 교사로서의 앞으로의 목표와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저의 목표, 저의 목표는 이제 티처프러너라고 하는
음. 음.
어, 앙트레프레너에서 나온
모델을 이렇게 삼아서 되고 있습니다.
프러너와
거.
예,
티처가 결합된.
어,
예,
와.
좀만 더 주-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예.
네.
티처프러너라는 것은 이제 기업가를 의미한 entrepreneur, 그리고 이제 선생님을 의미한 teacher의
음.
음,
음.
합성어인데요.
음.
이제 티처프러너라는 것은 어, 교실 현장, 그 교육 현장에서 뭔가 어, 기획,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획력과 실행력을 가지고 교육 현장을 개선해 나가는
음.
음,
음.
그런 어, 선생님의 역할을 이제 티처프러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티처프러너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 굉장히 이렇게 많은 이렇게 예시들이 있는데, 뭔가 교육용 서비스를 개발해서
음.
음.
이렇게 교육 현장에 도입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기만의 뭔가 교육용 그 우리 뭐라고
어.
교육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교실에 적용해서 뭔가 교육적 효과를 누린다거나, 그런 좀 진취적이고 뭔가 실행력 있는 선생님들이 되게 저는 현장에 현장에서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 네. 음. 어.
이제 그런 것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그런 분들을 티처프러너라고 부르는구나. 그래서
음,
어.
저도 뭔가 티처프러너가 되어서 우리 교육 현장을 개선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고, 어, 결론적으로는 이- 저와 같이 이런 교육 현장을 교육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개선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해서
네. 어. 아. 네. 음.
음.
많은 선생님들께 티처프러너를 좀 알리고 함께 티처프러너가 되어가는 그런 동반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저 현재 가지고 있는 목표는 이런 목표입니다.
아. 네.
어, 몇 년 후에 대박 나서 다시 부르겠습니다.
와우.
<laughs> 왠지 그런
감사합니다.
네.
느낌이 들었어요.
아유, 아유,
진짜 와,
어, 그리고 숨고쌤
감사합니다.
대단하신데요. 네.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저희 목표나 계획을 여쭤보면 비슷한 결로 항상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교육, 어, 개개인의 노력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뭔가 좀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고 교육 현장을 만들어 간다.
에 대한 그렇죠. 그렇죠. 그걸 또 함께 공유하고,
어,
음.
네. 그렇게까지 가는 게 정말, 음, 음,
네, 그런 말씀을 또 해주셔가지고 되게 뭔가 숨고쌤을 하고 있는 저로서도 뿌듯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행복한 엄쌤에서 더 이상 논술은 안 하신?
네, 네,
<laughs> 논술도 계속 하시고요?
아, 예, 논술은 이제 가끔씩 모의고사 한 번씩 출제하고
네.
아, 오, 예.
있는데요. 예, 선-
어, 놓지
네, 엄,
예,
않으셨어요.
항상 그 블로그 <laughs>
네.
네,
접속하셔가지고.
<laughs> 예의주시하시길 바랍니다.
예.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조만간 다시
네.
아,
찾아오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이제 이상으로 뭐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모두 끝이 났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네. 네.
아,
소감을
소감.
예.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유, 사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토크, 유튜브에서 이게 토크를 하는 거는 사실 처음이에요.
아, 정말요?
그래서 예, 굉장히 떨리는 <laughs> 마음으로 나왔고, 예, 화면이 밑에가 잡히나요, 혹시?
어, 어.
화면 밑에는
아니요, 잡히지
아, 그래요?
될걸요?
예, 좀 떨, 떠는, 떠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않습니다. 네.
<laughs> 너무 잘하셨는데.
촬영에 임했는데, 아, 촬영에 임했는데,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 꿈꾸는 것들이, 어, 선생님들께 어, 좀 와닿았으면 좋겠고 같은 꿈을 꾸는 선생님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음.
네, 숨고쌤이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해, 생각하고 네, 오늘 너무 즐겁게 잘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에듀테크 스쿨에도 저희 많이 알려주세요.
아, 그럼요.
아, <laughs> 아니, 어떻게 그, 그 에듀테크 스쿨 자료는 어떻게 볼 수 있고 저희가 어떻게
예.
아,
접근할 수 있나요? 이걸 좀 소개해 주시면
아, 예.
마지막으로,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에듀테크 스쿨은 저희 현재 인스타그램 운영하고 있고요.
음,
아하.
조만간 소통 채널을 좀 많이 확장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저희 에듀테크 스쿨에서는 현장 선생님들의 에듀테크 소식들, 그리고 어, 현장에서 유용한 에듀테크들을 소개하고 있고, 네, 어, 다른 이제 신문사 얘기를 좀 해도 되나요?
음. 아, 그럼요.
네네, 뭐.
예, 뭐 전자신문에 계속해서 선생님들 에듀테크 활용기를 올리고
네.
어,
있어요.
아, 네.
그런 현장의 소식들을 전하고 있는 우리 에듀테크 스쿨, 예, 조만간 여러 소통 채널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알뜰살뜰하게 소개까지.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돌콩쌤 어떠셨어요?
음. 저는 사실 엄태상 선생님의 존재를 제가 너무 임용친 지가 오래돼가지고 모르고 있다가 선생님 인터뷰 준비하면서 이렇게 많이 알게 됐는데, 와, 이런 분이 계셨구나.
아, 네.
역시 정말로 진짜 말 그대로 숨고쌤이 정말 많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런 고수 선생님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말씀드린 에듀테크 스쿨 찾아서 꼭 구독하고 <laughs> 소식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네. 전 뭐 크게 말은 안 하고 저희 숨고쌤 언제든지 선생님들한테 열려 있으니까 마음껏 <laughs> 신청을 해주시면 다 환영합니다. 네, 저희 끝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엄태상 선생님과 같이 또 다른 숨은 고수 선생님들 모시고 인터뷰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